아마추어 진짜 이거는 다구리야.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카메라를 보고 먼저 또 오늘 그래서 세 번째 이제 카페 투어를 왔는데 광투더주, 광주에 내일 공연이 있어서 왔는데 이 여기가 화이트 셔츠라는 이 카페가 구독자분들이 추천해 주셨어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다른 지역이나 뭐 서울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추천해 주시면 숨겨진 그런 로스터리 카페들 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이트 셔츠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 사실 카페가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되지 않는 뭐 빨래방 있고 여기 또 방울도령님께서 또 이렇게 또 <laughs> 계시고 이렇게 해서 고즈넉한 그냥 정말 동네 약간 생뚱맞게 딱 자리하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약간 어둑어둑한 그런 다크한 스타일, 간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느낌 있게 딱 지금 자리하고 있고 광주의 커피 맛 좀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찾아서 찾아서 오시는 그런 장소가 아닐까. 가볼까요?
Go go!
네, 고고싱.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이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아, 그 생두 내리려고 만드신 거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와, 신박하다.
네, 저희 아버지께서 직접, 네, 직접 만들어주신, 네, 용접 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만들어주신 생두 미끄럼틀이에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짜, 짜가지고 직접 만드신 거예요? 와, 이걸 들고 이제 내리고 올리고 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 기가 막힌다 진짜 아이디어.
범수님도 한번 타보시겠어요?
어, 예.
<laughs>
<laughs> 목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타고 내려오시나요?
아, 네네.
아, <laughs> 책임은 안, 지, 안 지시고, 예, 예.
그 대신 뭐, 뭐 제가, 네, 네.
가까운 병원이 있으니까.
<laughs> 네.
네. 조도가 확실히 낮고 비밀리에 모여서 우리만의 커피를 즐길 거야, 모르는 사람은 오지 마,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매장 오실 때도 정말 그 비밀 조직 약간 다단계처럼 손님들 모시고 오시고 또 손님 또 손님 모시고 오시고 약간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예전에 약간 스피키지 바처럼 금주령 내렸을 때 몰래 술 이렇게 막 담궈서 먹었듯이 커피를 마시는 것이 불법인 시대인 거야.
네.
마치 그런 스토리.
오늘 저희 매장에는 특별한 분이 있는데 저희 매장에 천재 두 분이 계십니다.
네. 네. 천재요?
저희 매장에 커피 천재와 에스프레소 천재가 두 분이 계시는데 네.
에쏘 천재, 커피 천재. 진짜 천재같이 생겼어. 어.
네. 네, 천재 두 분과 같이 일을 하면서 약간 손 안 대고 코 풀면서 커피하고 있는 저는 대표 유주입니다.
와, 큰일 났네. 어. 그 생두도 그냥 내려오고 다 날로 그냥 디렉터 역할을 하시는 거구나.
<laughs> 네. 네.
어?
정말 죄송하게도 저희가 오늘은 커피 천재님과 대결을 준비했거든요.
복싱? 아, 커피? 아, 큰일 났네 또. 해도 해도 너무하네 진짜.
네.
제가 지금 여기 왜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야, 이거 진짜 내가 커피 좋아한다는 얘기 괜히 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아니, 도대체 어떤 타이틀을 갖고 계시길래 커피 천재라는 얘기를.
일 등까지는 아닌데 작년 지에스씨 커피 마스터 대회에서 이제 오 등 했습니다.
네네. 오, 오 등이요?
네, 전국 오 등 했었습니다.
전국 대회에서?
네.
Top ranker라는 얘기인데, 와, 저도 지금 sensory 과정을 좀 먼저 시작을 해서 하고 있는데 진짜 이게 깊고 어렵더라고요.
네. 어렵긴 한데, 어, 정정하겠습니다.
네, 좀 잘난 척. 아, 예, 예.
<laughs>
역시 천재들은 예, 어려운 줄을 몰라요, 그냥. 예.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틀린 거리 찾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다른 커피가 있는데 그 다른 커피를 그걸 찾았을 때 앞쪽으로 정답 컵을 내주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틀린 컵을 하나 찾는 거예요.
하나 더 베네핏을 주세요. 손님 찬스 한번 좀 쓸 수 있게. 네, 오늘 또 이렇게 다 지금 커피를 즐기시는 미각이 아주 이 출중한 그런 손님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도저히 모르겠다 했을 때 손님 찬스 한번 쓸 수 있게.
그러니까 손님이 거짓말 칠 수도 있고 진실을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럼 뭐 하려고 찬스를. <laughs> 아, 이건 진짜 정말 내 편이 하나도 없네.
제한 시간 삼 분 드릴게요.
삼 분이요?
네.
삼 분?
오 분? 오 분으로 늘려드릴까요?
저만.
아, 저는 삼 분.
응, 응. 아, 이건 진짜 완전 프로 아마추어 진짜 이거는 다구리야. 스푼 빨아들이는 소리가 다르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진지하게 지금
타임.
어려워지기 시작하네. 와, 근데 커피 되게 좋다. 다 좋은 커피들을. 끝났습니다.
끝나셨나요?
네.
여기서 손님 찬스 쓰시겠어요?
네, 두 번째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커자랄님들. 이탈리아에서 유학 갔다 오셨나요?
저 한국 사람입니다.
아, 한국 사람. 예. <laughs> 여기 이거 이게 좀 제가 지금 헷갈린데. 아, 벌써 이게 커피 한번 해보셨나요, 혹시?
저희 관계자입니다.
아, 할 줄 아는 분이시네. 든든하네요. 거짓말만 안 하면. 속이고 그러지 마요, 진짜. 정직하게.
됐습니다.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오늘 지금 컨디션 괜찮아. 혀 클리너까지 하고 왔잖아.
최종 선택은 그럼 이렇게.
정확합니다. 오늘 좀 당황했어, 지금 제작진들. 내가 지금 너무 지금 오늘 좀 컨디션이 괜찮거든, 지금. 혀가 어?
정답인가요?
정답!
오.
두 번째 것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색깔.
어. 이걸 삼십 초 만에 끝냈단 말이야?
네, 그 다음 거.
어, 다 맞추셨네.
대망의 범수님 차례입니다.
<laughs> 첫 번째 게 핑크 볼까요?
노란색입니다. 정답입니다.
오예!
커피 천재 김범수!
예.
<laughs>
살아나고 있어. 자, 두 번째는 노란색이고요. 맞았어요?
네, 녹색입니다. 얘네들은. 오.
와! 요거는 이제 초록색. 야, 이거 맞추면 나 진짜 너무 뿌듯할 것 같은데?
어?
맞았어?
맞았습니다. 네.
와!
저희 사실 범수님 당연히 지실 줄 알고 범수님께 유리한 게임을 준비해왔거든요.
네.
예, 솔직히 불리하셨잖아요.
좀 유리한 거 있, 저한테 유리한 거 좀.
질까봐.
아, 요런 거는 이제 커피랑 전혀 상관이 없는 거니까.
그렇죠.
예.
이른바 원두콩 알까기 게임.
원두콩?
원두콩으로 알 까는 거예요?
네.
예, 됐네, 됐네. 난 작은 거. 작아야 이제 공격을 약간 좀 덜 당하니까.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늘 느낌 좋다. 어? 광주가 나랑 잘 맞네. 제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런 스타일. 어, 그냥 대주시네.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툭 치면, 어우, 야, 큰일 났다. 어! 알까기 천재네. 커피 천재가 아니라.
또 두 번째 게임은 다른 또 기상천외한 게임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이게 커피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일 분 안에 저 커피콩 젓가락으로 많이 옮기기.
아, 진짜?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혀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혀를 왜 닦고 온 거야 도대체? 손가락을 풀고 왔었어야 되는데. 혀가
네.
일 분 드릴게요.
어씨, 어려운데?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두 개씩 하지 마요.
네.
열하나, 열...
열하나, 아이고.
밑장빼기 하지 마요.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laughs> 네, 열두 개. 아, 걸렸네?
아.
압승이다, 압승. 패자는 말이 없으니까요. 승자가 대신 얘기를 하자면 살짝 난이도를 좀 낮춰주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생각보다 혀가 지금 예민해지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전달을 좀 해드리고요. 화이트 셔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커피 천재님께서도 뭐 패자지만 제가 말할 기회를 좀 드리겠습니다. 짧게 하세요.
네, 짧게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또 한번 놀랬고요. 실제로 지금 교육을 받고 계시고 너무 잘하고, 그러니까 따로 네.
당황하셨어? 지금 당황하신 거야 지금. 어, 이거 봐라. 생각보다 잘하네. 당황한 거지.
네, 잘하셔가지고요.
어.
일단 놀랬습니다.
어저께 걔가 아닌데? 이런 느낌.
<laughs>
커리니, 커알못, 커잘알, 바리스타 여기 중에 제가 한 어느 정도 지금 단계에 와 있습니까?
바리스타와 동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 프로 과정을 수료를 할 예정이시니까 바리스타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오! 와, 광주가 나랑 잘 맞네. 어, 오늘 광주에서 구독자분들이 사실은 소개를 해주셨어요. 추천을 해주신 그 커피 맛집이고 제가 찾아보니까 와, 진짜 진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카페여서 찾아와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벌써 딱 입구에서부터 기자재라든지 장비들 그리고 원두 아카데믹하고 진짜 진심으로 커피를 다루고 계시는구나. 또 광주에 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또 아껴주시는 게 아닌가. 어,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또 커피 천재 이상민 바리스타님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이겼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저희 제작진들의 사비로 네, 이 화이트 셔츠 드립백을 여러분들에게 세 분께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또 화이트 셔츠 관심 가져주시고 저는 또 다음 로스터리 카페 또 커피 탐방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자, 이겼다. 이 바가 저는 굉장히 인상 깊은 게 보통 카페는 바텐더 개념의 그런 약간 좀 특히 우리나라는 그냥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서 약간 수다 떨고 가는 그런 공간인데 여기 약간 좀 위스키 바처럼 바리스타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저한테는 굉장히 최적화된 커피에 대해서 제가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저기 앉아 있으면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저는 너무 좋은 게 여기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하실 거야. 이 원두 어떤 원두예요? 뭐 레시피는 어떻게 내린 거예요? 뭐 이런 거 여쭤보고 싶은데 그런 이 공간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것도 다 생각을 하신 건가요? 좀 이렇게?
아, 네. 이제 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또 서로서로 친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시죠? 이제 같이 이야기 나누시고, 네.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런 자리예요.
커피라는 이 매개체 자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술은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떠나서 어찌됐든 가면 갈수록 취하잖아요. 그냥 맨정신에 이렇게 대화했던 그 거기서 점점 흐려져. 그래서 결국에는 목소리가 커지고 뭐 막 하다가 결국에는 뭐 아 이렇게 그냥 어 뭐 남는 게 좀 없다? 근데 이 커피는 어떻게 보면은 더 오히려 또렷해지는 것 같아요. 마시면 마실수록 더 집중도 잘 되고, 그러니까 대화하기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이 커피라는 문화 자체가 네트워크나 커뮤니티 하기 더 사실은 진짜 좋은 문화인데, 우리나라는 table by table 해갖고 이렇게 좀 떨어져 있긴 한데 요런 공간이 저는 진짜 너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이디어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